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가장 근본적이고도 중요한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성경을 읽고 그 의미를 깨달아야 할까요? 오류의 길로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진리를 올바르게 해석하기 위한 지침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깊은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공유를 통해 더 많은 영혼에게 진리의 빛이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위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성경을 자유롭게 읽고 묵상할 수 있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역사 속에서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목숨을 걸고 지켜낸 소중한 권리입니다. 이야기의 중심에는 십육 세기 유럽을 뒤흔들었던 종교개혁이 있습니다. 마르틴 루터와 장 칼뱅과 같은 개혁가들은 오직 성경으로를 외치며 모든 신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읽고 해석할 권리가 있다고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로마 가톨릭 교회는 이러한 주장을 매우 위험하게 여겼습니다. 그들은 개인의 주관적인 해석이 교회를 혼란에 빠뜨릴 것이라 믿었습니다. 이에 대한 가톨릭 교회의 공식적인 답변이 바로 이탈리아의 작은 도시 트리엔트에서 열린 트리엔트 공의회였습니다. 이 공의회는 종교개혁에 대한 가톨릭의 반격을 상징하는 매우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트리엔트 공의회 제사 차 회기에서 가톨릭 교회는 성경 해석에 관한 아주 강력한 선언을 내놓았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거룩한 어머니 되신 교회가 지금까지 지켜왔고 또 지금도 지키고 있는 그 의미에 반하여 성경을 해석해서는 안 된다. 교회의 해석만이 유일하게 참된 의미이며 누구도 자신의 판단에 의지하여 성경을 왜곡하거나 교회와 다른 해석을 내놓을 수 없다. 이를 어기는 자는 법에 따라 처벌받을 것이다. 이 선언은 명확했습니다. 성경의 최종 해석 권한은 오직 로마 가톨릭 교회에만 있으며 개인의 해석은 철저히 금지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모든 신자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다는 종교개혁의 핵심 원리와 정면으로 부딪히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과연 종교개혁가들이 주장한 개인 해석의 원리가 아무렇게나 자기 마음대로 성경을 왜곡해도 된다는 의미였을까요?
트리엔트 공의회는 바로 이 지점을 오해했습니다. 그들은 개혁가들이 혼란과 무질서를 조장한다고 비판했지만 사실 개혁가들의 생각은 전혀 달랐습니다. 루터와 칼뱅에게 성경을 해석할 권리는 방종의 면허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짊어져야 할 신성한 책임이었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올바르게 나누고 하나님의 뜻을 겸손히 구해야 하는 거룩한 의무였던 것입니다. 성경을 왜곡할 권리는 그 누구에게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점에서 개혁가들은 가톨릭 교회의 우려에 동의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개혁가들은 교황이든 공의회든 그 어떤 인간이나 조직도 오류를 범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만이 무오한 최종 권위였습니다. 따라서 교회의 전통이나 해석이 성경의 명백한 가르침과 충돌할 때 신자는 교회가 아닌 성경을 따라야 한다고 외쳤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의 위대한 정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개혁가들이 제시한 올바른 성경 해석의 원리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이 가장 강조한 것은 바로 문자적 해석의 원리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석한다는 말을 들으면 마치 이십일 세기에 어울리지 않는 어리석고 꽉 막힌 생각이라고 오해하곤 합니다. 설마 성경을 글자 그대로 믿는다는 말인가요? 라며 비웃기도 합니다. 하지만 개혁가들이 말한 문자적 해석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문자적 해석이란 성경을 기록된 방식 그대로 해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성경은 단 하나의 장르로 이루어진 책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역사서술, 시, 비유, 잠언, 서신 등 매우 다양한 문학 장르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시를 해석하는 방식과 역사 기록을 해석하는 방식을 구분해야 합니다. 비유에 담긴 교훈과 율법의 엄중함을 다르게 이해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의미의 문자적 해석입니다. 예를 들어 십구 세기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역사적 사실이 아닌 도덕적 상징으로 바꾸어 버리려는 시도를 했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기적을 두고 그들은 사실은 사람들이 이미 술에 취해 물을 최고급 포도주로 착각한 것이라거나 물이 최고의 음료라는 교훈을 주기 위한 이야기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마술을 부린 것이 아니라 한 어린아이가 도시락을 나누는 것을 보고 감동한 사람들이 각자 숨겨두었던 음식을 꺼내 나누어 먹은 윤리적 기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것은 정직한 해석이 아닙니다. 성경은 이 사건들을 분명한 역사적 서술의 형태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자신의 생각에 맞춰 상징이나 도덕 이야기로 바꾸는 것은 성경을 왜곡하는 행위입니다. 성경 본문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그 기록 방식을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비틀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역사 기록은 역사로, 시는 시로, 비유는 비유로 읽어야 합니다. 이것이 성경을 존중하는 태도이며 올바른 문자적 해석의 첫걸음입니다. 이러한 왜곡은 오늘날 포스트모더니즘이라는 이름으로 더욱 교묘하게 우리 신앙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포스트모더니즘은 객관적인 진리란 존재하지 않으며 모든 것은 각자의 해석에 달려있다고 주장합니다. 진리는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만들어내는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위험한 생각을 야구 심판의 비유를 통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전주의 심판입니다. 투수가 공을 던지자 심판은 스트라이크 라고 외칩니다. 이것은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공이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했기 때문에 스트라이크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모더니즘 심판입니다. 투수가 공을 던지자 심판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보기엔 스트라이크야. 이제 진리의 기준은 객관적인 사실이 아니라 심판의 관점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위험한 포스트모더니즘 심판입니다. 투수가 공을 던졌지만 심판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포수가 묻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까? 볼입니까? 그러자 심판이 대답합니다. 내가 스트라이크라고 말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아니야. 이제 심판이 진리를 창조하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생각입니까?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런 식으로 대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성경은 내가 원하는 대로 의미를 만들어내는 진흙 덩어리가 아닙니다. 성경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단 하나의 올바른 의미만이 존재합니다. 물론 그 하나의 의미가 우리 각자의 삶에 적용되는 방식은 수천, 수만 가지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같은 본문을 백 번 읽어도 매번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지만 의미 자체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평신도들이 오류에 빠지지 않고 성경을 올바르게 해석하기 위해 기억해야 할 실제적인 원칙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제부터 열 가지 중요한 지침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성경을 다른 모든 책을 읽는 방식처럼 읽으십시오. 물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인 유일무이한 책입니다. 하지만 문법은 문법이고 명사는 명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혼란스러운 암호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상식적인 문법과 문맥을 존중하며 읽어야 합니다. 아무 페이지나 펼쳐서 손가락으로 짚은 구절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기는 점치기와 같은 방식은 성경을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둘째, 실존적으로 읽으십시오. 성경의 이야기를 멀리 떨어진 고대 신화처럼 읽지 마십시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러 모리아 산으로 갈 때 그의 신발을 신고 그의 마음을 느껴보려 노력하십시오. 단순히 방관자가 아니라 그 이야기 속에 깊이 들어가 인물들의 감정과 고뇌에 동참하십시오. 그럴 때 말씀이 살아 움직이며 내게 다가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셋째, 서술적인 부분은 교훈적인 부분으로 해석하십시오. 성경은 종종 어떤 사건을 이야기로 보여준 뒤 서신서와 같은 부분에서 그 사건의 신학적 의미를 설명해줍니다. 예를 들어 복음서는 십자가 사건을 역사적으로 서술하지만 로마서나 갈라디아서는 그 십자가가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이었음을 가르쳐줍니다. 서술만으로는 온전히 알 수 없는 깊은 의미를 교훈적인 부분이 밝혀주는 것입니다. 넷째, 암시적인 것은 명시적인 것으로 해석하십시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원칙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명백하게 기록된 구절은 무시하고 모호한 구절에서 자신만의 의미를 끌어내어 전체 교리를 뒤엎으려 합니다. 요한복음 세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구절을 가지고 모든 인간이 스스로 믿음을 선택할 능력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요한복음 여섯 장에서 예수님은 명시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우리는 불분명한 구절이 아니라 이처럼 명백한 가르침을 통해 다른 구절들을 이해해야 합니다. 다섯째, 단어의 의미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성경에 나오는 단어 하나하나는 소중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기를 원하신다는 구절에서 아무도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문맥을 살펴보면 베드로는 편지를 받는 택함받은 우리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택함받은 우리 중 아무도 멸망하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의미입니다. 단어의 정확한 의미를 알 때 본문의 뜻이 얼마나 명확해지는지 모릅니다. 여섯째, 히브리시에 나타나는 대구법과 같은 문학적 양식을 이해하십시오. 예를 들어 이사야서 마흔다섯 장 칠 절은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환난을 악으로 잘못 번역하면 마치 하나님이 죄악을 창조하시는 분처럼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빛과 어둠, 평안과 환난을 대조하는 시적인 표현임을 이해하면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모든 상황을 다스리신다는 의미로 올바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 잠언과 율법을 구분하십시오. 율법은 절대적인 명령이지만 잠언은 일반적인 상황에 적용되는 지혜의 원리입니다. 잠언 스물여섯 장 사 절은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고 하고 바로 다음 오 절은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모순이 아닙니다. 어떤 상황에서는 어리석은 논쟁에 끼어들지 않는 것이 지혜이고 또 어떤 상황에서는 상대의 어리석음을 드러내주는 것이 지혜라는 뜻입니다. 잠언을 절대적인 율법처럼 해석하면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여덟째, 율법의 정신과 문자를 모두 지키십시오. 우리는 종종 율법의 문자를 어기면서도 나는 정신을 지켰다고 변명하곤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신과 문자 모두를 지키기 원하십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정신을 마음에 새기고 그 정신에 따라 문자를 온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아홉째, 비유를 해석할 때는 특별히 주의하십시오. 대부분의 비유는 하나의 중심적인 교훈을 전달하기 위한 것입니다. 비유에 나오는 모든 세부사항에 숨겨진 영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억지로 꿰어 맞추려 하면 본래의 의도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마지막 열 번째, 예언을 해석할 때는 더욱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를 가지십시오. 예언은 우리의 호기심을 만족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을 신뢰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성경 전체의 가르침 안에서 예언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해석하는 것은 우리 영혼의 양식을 얻는 가장 거룩한 시간입니다. 이 여정은 때로 어렵고 신중함을 요구하지만 결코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진리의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판단하고 정죄하기 위한 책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고 자유케 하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성경을 펼치고 성실한 자세로 그 의미를 탐구하며 성령님의 조명을 간절히 구할 때 우리는 그 어떤 인간적인 권위나 세상의 철학이 줄 수 없는 흔들리지 않는 진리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진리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의 능력과 아름다움, 그리고 그 명확함 앞에 우리가 늘 겸손하게 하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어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주시고 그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